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
아이고 무거라, 이 앞에 거 땡겨봐.
맛있는 된장국 끓여줄게요.
아이고 오랜만이다.
그래 그런 거야. 바로 그래. 어 그래 어깨 동무. 어, 어. 어 불놀이야. 일일구 불러 용구야.
그거 놓고 들어가서 인사하고 나오자고.
아우 씨 미치겠어.
언제부터 그래? 예전에는 안 그랬었잖아.
예전에 안 그랬어.
막걸리를 담았더니 집에 들어가잖아. 술 냄새가 집에 진동을 하는 거야.
아쉬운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그냥 목소리를 담아오고 싶은 거지.
쟤 좀, 저, 저, 쟤 좀 어떻게 받쳐줄 사람이 필요한데.
응. 그래서
여기 여기 여기.
그러니까 나는 왜냐면 노래도 잘하도 못하도 담아서
나머지는 못할 거고. 감당을.
넓게
간직하고 싶은 거야. 나중에 이렇게 친구 목소리가 이렇구나 그런 걸 알아야 되니까.
친구를 사랑하는구나.
응.
엄청 사랑하니까 뭐 먹을 때마다 이거 우리 친구가 좀 좋아하겠네. 맨날 먹을 때마다 그래. 이거는 영수가 좋아하고 이거는
어.
아니 막 하다못해 김치찌개를 끓이든 저 아우 저 다슬기를 끓이든 아유 오지랖도 없네. 어떻게 먹을 때마다.
음, 생각을 말아요. 지나간 일들을 음, 그리워 말아요. 떠나갈 님인데
그대 사랑하는 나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데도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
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않겠어요.
다음에는 안 만나냐? 예전에는 하루 먹은 밤내 연기 사랑을
조금은 이제 사학이 되는 거지. 야, 내거 좀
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.
잊지 못한 서울의 밤
현아, 현준아, 이 화면을 저기에 연결을 해야지.
그냥 고정 고정 시키자.
야, 코러스를 같이 부르는 게 아니고 후렴 맞춰주는 거야.
내 노래 나와?
이게 기분이 안 돼.
나 웃음 터지면 못해.
야, 코러스 나와!
내 노래가 나왔어?
야, 코러스 나와!
차라리 제시가 이거 쓴 거야.
에이씨, 코러스 이따, 이따
내 노래가 나왔어?
나 그냥 혼자 할 거야.
마이크를 여기서 들고 있는데? 가자, 그러면
아유, 배꼽 뺐네. 그러니까 웃음이 몇 번을 터져가지고 할 수가 있어야지.
아니 그 아까 내 내 목소리 나왔어 바깥에?
아니, 이걸, 이- 아니, 이, 이, 이걸 못이야, 이거를. 코러스를 뒤에 넣어, 이거를, 이거를.
야, 노래는 박자를 맞추는 놈이 잘하는 거야. <laughs> 노래 못해 박자를 못 맞추는 거야. 나 음을 음을 못하게 박자를 못 맞추는 거야.
와, 진수성찬이네.
뭘 이렇게 많이 써? 조금씩 해줘야지.
아, 글쎄 말이야.
아, 저도 내가 차린 게 아니야. 나 그냥 갖고 왔어.
손이 커 누구야?
누굴까?
파김치.
누가 이렇게 손이 커?
어, 왜 이렇게 손이 커?
응.
아, 남은 거 남은 거 있으면 좀
한 젓가락씩 이렇게 줘야지.
거기 내가 잘라놨어.
와, 올게
통에. 그거 조금만 갖다 주면 돼.
두 시 구 분.
그냥 올게 먹어요. 저기 술 끓이고.
아까 잘 그렸네 이거. 음.
아, 일찍 가서
하는데 그러니까 그냥
일찍, 일찍 가면
옛날에 옛날에 먹었던 그 그 그지?
어디가 어, 맞아.
아우에다가 그지?
어.
이거 육수 내서 쌀뜨물에다 끓여서 상당히 맛있는 거야.
아.
다들 지금 열심히 찾아봐.
나, 아이고 잘 먹네.
못 먹어.
행복한 사람.
내가 그래서 저기서 먹으려고 했는데.
어, 시월 달에 요코하마에서 점심 때 열두 시에 전부 집합.
요코하마야?
어. 요코하마 항.
밖에 모르지?
어.
거기 히로시마 떨어지는 데 아니야?
병아리 둘.
병아리 앞으로 나란히.
병아리 둘. 병아리 셋.
자, 돌격 앞으로.
돌격. 돌격. 빨리 와.
얼른 가요. 너 오늘 처음 왔어? 응. 자, 여기서 감 한 번씩 펴먹어. 자, 감 한 번씩 펴먹어봐. 가, 펴먹어봐. 해봐. 다시. 더, 더, 그대로 가, 그대로 가.
우와, 이쁘다.
리액션이 너무 잘, 자연스럽다.
아우, 나 보라꽃 너무 좋아.
어, 진짜 이뻐요.
아, 이쁘다.
가져가, 가져가서 둘이 같이 먹으면 되지. 너무 너무 차한 입이야? 삼 년만은 입 아니야?
저쪽도 줘야지. 저쪽도 접시 줘 빨리 정신 받아.
자, 이거 숟가락 꼭 찍어서 먹어. 너, 그거 찍어서 먹어.
야, 너도 하나 먹어봐. 일단 먹어봐.
맛있어요.
치킨 때문에 또 뭐, 이게 뭐, 밥이 안 넘어가게 생겼네, 이거.
여보 지금 이거 자를까?
아, 지금 몇 살째 지금 세 달째 지금 네 달째 네 달째.
석현 씨 어떡해. 우리만 맛있는 거 먹어서. 아이고 어떡해. 핑계 다, 다 붙였어?
언니 미안.
얼른 빨리 제사 지내고 와 그냥.
복분자 맛있게 먹고 있어요.
언니가 산 거 복분자 먹고 있어.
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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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이쁘게 만들어 하트를.
덜어 먹어.
아이고, 모처럼 친구들 보고 행복하네. 야, 이, 이
지금도 안 좋아.
아니 겉에 상태는 지금이 더 안 좋고 그때는
시작. 집에
갑시다.
안녕.
오늘 마지막.
내년에 봐요.
아, 안녕.
후년에 봐요인가?
우리 연기 너무 잘하는 거 같아.
후년에 봐요. 영구. 영구. 영수. 웃겨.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내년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
In my life will always bloom. Near, far, wherever you are, I believe that the heart does go on.